자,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령안에서 연합하라 라고 하는 제목이고요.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십이 장 말씀은요. 예, 다 교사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말씀 전한 자이겠느냐, 뭐 이렇게 하면서 예, 말씀을 하세요. 자, 그런데 한번 우리가 이걸 한번 보실까요? 십이 장 전체 내용을 뭐 굳이 다 안 읽어봐도 예, 알 수 있을 거예요. 해서 우리의 몸이라고 이제 이렇게 그림을 한번 찾아봤어요. 예. 다른 것들은 막 거의 실제 사진처럼 이렇게 해놔서 좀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가장 그나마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놔서 만화처럼 해놔서 보기에도 좋고, 예, 부-, 크게 부담 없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우리 몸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어깨가 있고요. 갈비뼈가 있어가지고, 예, 몸을 보호를 해줘요. 가장 중요한 장기들, 심장, 폐, 간 이런 것들이 이제 위장까지, 예, 갈비뼈가 보호를 해주어요. 예. 해서, 예, 그 밑에, 예, 갈비뼈 밑에 이제 빨갛게 있는 것이 간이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이 위예요. 위장이에요. 이제 우리 밥통이라고 얘기하는 거, 예, 위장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보면은 이제 다리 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그 여러분들 이제 그 간, 그 빨간 거 위쪽, 왼쪽 위에 이제 빨간 거 하나 보이시죠? 그리고 위장 아래쪽하고 이렇게 보이시죠? 예, 그 밑에 부분이에요. 이제 방광이 있고, 그 다음에 소장이 있고, 소장 주변으로 이제, 이제 가로로 두르면서 이제 대장이 있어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방광은 이제 밑으로 이제 내려와 가지고, 예, 그냥, 예, 예, 저기 콩팥이 양쪽에 두 개 콩팥이 있고, 저는 이 그림 보면서 알았어요. 콩팥의 위치가 방광하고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거를 그림 보고 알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콩팥이 이렇게 있고요. 네. 에, 그렇게 돼 있고 이제 뭐 뼈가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의 인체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어, 여기 이제 자세하게 이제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저 위하고 콩팥 있는 대장 있는 그 사이에 보면은 췌장이 있어요. 예. 그런데 이 췌장도 그렇고요. 췌장이 그 췌장에 병이 생기면, 이상이 생기면 나타나는 증세가 소화불량이거든요. 소화가 잘 안 되는 증세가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그냥 위장약만 먹고 마는 거죠. 예. 췌장이 어떻게 잘못됐다라고 하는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그냥 소, 소화제만 먹고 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에, 지금 여기서도 보이다시피 그 방, 콩팥 밑에, 대장 밑에, 위 밑에, 등 쪽으로 췌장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 촬영을 하더라도 잘 안 나온다는 거죠. 예, 해서 췌장이 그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대요. 숨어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간 같은 경우에는요, 또 왜 발견하기 쉽지 않냐면은 간은 너무나도 무뎌요. 신경이.
그래가지고 에, 간이 더 이상 손상될 수 없을 만큼 망가졌을 때, 그때에서야 비로소 육체의 피로감이 생기고 눈이 침침해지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예. 해서 일단 간에 관련된 질병은 병에 걸렸다 하면 고치기가 어려운 게 왜냐하면 시기를 놓치기 때문에 고치기가 어렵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췌장도 마찬가지고요. 췌장도 처음에 췌장에 이상이 생겼을 때는 그냥 소화불량인가 보다. 어, 내가 요즘 왜 이렇게 소화가 안 되지? 신경성인가? 뭐 이러고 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노루모 하나 먹고서 이제 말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 버리다 보면은 췌장에 대한 시기도 놓쳐버리는 일들이 많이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쨌든지 간에, 예, 췌장이든 간이든 콩팥이든, 예, 에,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에, 담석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콩팥에 에, 돌이 있어가지고 담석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저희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고 뭐, 예, 어, 또 이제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이제 췌장 때문에 돌아가시기도 하고, 어, 비슷한 시기에 췌장 때문에 두 분이 이제 어려움을 겪으셨는데, 한 분은 아주 고통스럽게 이렇게 가셨어요. 그런데 한 분은 에, 암에 걸리자마자 곧바로 치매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치매도 혼수상태 치매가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혼수상태인 상태에서 암이 전이가 돼가지고 췌장으로 가고 췌장에서 결국에 이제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분은 돌아가실 때까지 고통을 못 느끼고 돌아가셨어요. 한 사 년 정도 이렇게 혼수상태로 계시다가 가셨었어요. 에, 그런 게 있었고, 예, 뭐 그렇습니다. 에, 어쨌든 예, 여기 있는 것 가운데, 근데 췌장이, 췌장도 그렇고 맹장도 그렇고요. 예, 별로 뭐 쓸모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예, 에, 맹장에서도 소화효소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췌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소화효소 어차피 나오는 거고요. 맹장에서도 소화효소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역 기능도 이제 맹장에 있기도 하고요. 에, 그렇다라고 한 얘기, 이것이 이제 요즘 새롭게 이제 연구돼서 발표되는 내용들이고요. 그 이전에는 맹장은 정말로 쓸모없는 거로 취급을 했었죠. 그래서 의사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맹장은 하나님의 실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는 거예요. 맹장이 하는 일이 없더라 이거예요. 그 이전에 의학 기술로 봤을 때에는 맹장은 하는 일이 없더라. 아, 다른 장기들은 다 하는 일이 있는데 맹장은 하는 일이 없더라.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맹장은 하나님의 실수다. 필요 없는 거 만들어놨다. 라고 이렇게 의사들이 얘기를 했었대요. 그랬었는데 그, 그 이론이 뒤집어졌던 게, 에, 지금 제가 그때 설교 준비하면서 자료를 찾아봤을 때는 천구백, 천구백구십 년대 초였던 것으로 제 기억을 하는데요. 예, 그때 이제 미국에 있는 어느 대학교에서 맹장의 기능을 발견을 한 거죠. 그게 이제 소화효소였었어요. 그래서 아, 맹장도 쓸모가 있구나. 아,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게 됐던 거였었죠. 어느 장기든지 간에 필요 없는 건 없어요. 어느 것이든지 간에 쓸모없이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필요해서 크던 작던 길던 짧던 대장은 짧지만 소장은 뭐 십이 미터가 된다면서요. 사람 몸에. 예, 소장의 길이가 십이 미터인가 뭐 이렇게 이만큼 나온다고 해요. 예. 이, 이 몸에 십이 미터가 삐글삐글 돌면서 십이 미터가 가, <laughs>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떻겠어요? 예. 그래도 그게 다 자리를 잡아가지고 한 곳에 다 이제 자기 자리들만 차지하고 앉아가지고 자기 기능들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에, 그, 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그냥 경험했던 걸 가지고 말씀드리면, 예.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이 알코올 중독 환자였었는데, 이 사람이 하도 이제 술을 먹어서 장천공이 생겼어요. 예. 그 소장에 구멍이 생긴 거죠. 예. 장천공이 생겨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들이부어 넣으면은 이제 다 이제 빠져서 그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빠져나가면 갈 데가 어디 있어요? 여기 배 안에 그냥 가득 차는 거죠. 예, 복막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급하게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의사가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하면, 예, 심장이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예. 그 이제 장천공이 생긴 상태에서 모르고서 그건 이십사 시간을 모르고서 술만 마셨으니까. 예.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배 열어가지고 다 씻어내고 제자리 잡아, 잡게 이제 제자리 잡아놓고 그리고 이제 덮었죠. 덮었는데, 예, 그때는, 그때는 깨어났었어요. 살아났어요. 살아났는데 한 일 년 있다가 결국에는 이제 갔죠. 저랑 동갑내기였었는데. 예, 해서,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위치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기능도 그렇고 딱 맞게 적절하게 맞춰서 사람의 몸을 만들어 놓으셨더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교인들도 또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그렇게 배치해 놓으신 거예요. 네. 해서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 다 각각의 나름대로의 쓰임새가 있어요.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우리들이 생각을 했었죠. 아, 임금들이 느부갓네살 임금은 뺏어가더니, 예, 아다 고레스 임금은, 예, 또 예, 다리오 임금은, 어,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임금은 도리어 도와주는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나 하나님 아니면 못 살아요. 난 오직 하나님만 사랑해요. 이렇게 에, 아주 열성적인 적극적인 기독교인이었더냐? 아니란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위치, 그들의 직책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걸 신정론이라고 하거든요. 욥기서가 바로 신정론이 주제예요. 욥기의 주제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신정론이 욥기의 주제인데, 네, 그 다스림, 다스리심 속에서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에, 우리 교회는 뭐 그런 분들은 안 계십니다만은, 예, 그 전에도 이렇게 교회, 이제 교회를 이제 돌보고 교인들을 살펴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얘기 하는 분들 더러 계셨거든요. 아이고, 목사님, 나는 이제요, 뭐 교회에서 쓸모도 없는 것 같고요. 사람들도 나도 별로 뭐 귀담아 보지도 않고요. 목사님도 나한테 관심도 없고요. 아, 난 이 교회에 없어도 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간혹 있거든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결과예요. 네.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도 해요. 얼마 전에 김강술 집사님 교회 오셨을 때 같이 그런 얘기도 하긴 했었는데요. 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 내가 지금 어, 갓난 아기가 있다 이거예요. 유치부에 다니는 아기가 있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유치부 신앙교육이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옆에 있는 교회 가니까 유치부 신앙교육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시스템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한 얘기가, 목사님 같으면은 목사님 애기를 어느, 어느 교회 학교에서 가르치고 싶으세요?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그쪽 교회로 옮겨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에, 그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서 아무리 얘기를 하고 권면을 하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제가 교회에 눌러 앉히는 일을 못했어요. 결국에는 가버렸어요. 예. 그랬는데, 네. 에, 어느 교회는 이것이 잘 돼 있고 어느 교회는 이것이 잘 부족하고 그런 거 있을 수 있어요. 예. 어느 교회나 다 똑같이 똑같은 어떤 그런 환경과 여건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교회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교회에 있게 하실 때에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목적이 무엇일까? 이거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틀림없이. 다시 한번 틀림없이. 예, 여기 이제 이 감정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틀림없이 시작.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예, 틀림없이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시작. 예, 이거예요. 예, 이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건강한 신앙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있을 거야. 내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는, 내가 지금 이 상황에 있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있어서 이렇게 하신 걸 거야. 이 마음가짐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에베소서 사 장에서요. 예, 우리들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 장기들을 통해서 한 몸을 이루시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 여러 사람들, 여러 직책들, 여러 직분들을 가지고서 한 교회를 이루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이 교회 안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내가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마음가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들이 감당, 잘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들의 수고와 헌신, 아이고, 내가 뭐 하는 일이 뭐가 있다고? 아니에요. 내가 하는 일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께 헌신하려고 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가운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함께 합독하도록 할까요? 이 십이 장 고린도전서 말씀이에요. 함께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도 유익하고 그 사람도 유익하고 우리 모두가 유익한 결과를 위해서 이렇게 일들을 하고 계시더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더욱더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